우리가 끄적거린다 이런 거 옛날부터 자, 아, 너 공부하려니까 뭘 끄적거리는 거야. 그런데 사실 끄적거린다는 건 생각이 많다는 거거든요. 우리 예술가들도 사유의 시간은 나도 모르게 어떤 행동이 끄적거림으로 내 생각은 머리에서 정리하고 있는 거야. 그림에 있는 선들이 내가 뭐 행동을 하고 뭐를 했다지만 이 선은 선이되 또 어떻게 넓게 보면 끄적거림이에요. 그냥 박승순의 한 작은 인간의 끄적거림, 나뭇잎 하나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흔들림, 평면 추상 작업을 하고 있는 박승순 작가입니다.
아, 선생님, 요즘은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아, 네. 요즘은 영은미술관 개관 이십오 주년 기획전 파트 원에서 큰 전시를 하고 있어서 작가님들도 뵙고 또 작품 보시러 오시는 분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 전시 타이틀이 어떤?
네, 요번 전시 타이틀은 색과 선 그리고 선율 추상입니다. 그 선율 추상은 제가 선의 작업을 리듬 있게 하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동선으로 마련해서 저의 작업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기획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어떻게 보면 선생님의 작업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네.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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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어떻게 보면 선생님 작업 안에서 산책하는 느낌의 전시를 또 기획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사계를 느낄 수 있는 거는 다른 뜻은 아니고 계절마다 제가 신체적으로 느끼는 체온 감정.
음, 음. 음,
막 너무 무더운 여름에 흥분되어서 쓰는 빨간색하고 추운 겨울에 아우 추워 추워 하면서 쓰는 빨간색은 정말 틀려요.
음, 음.
계절에서 느끼는 감정이.
음. 음,
여름에 더우면서 쓰는 빨간색은요, 정말 혈기왕성 에너지의 극.
음, 음.
그러면서 정말 빨간색의 진수를 볼 수 있고요. 겨울에 이렇게 추우면서 웅-, 웅크려드는 몸으로 쓰는 빨간색의 감정은 따스함을 느끼게끔 하는 거지 이렇게 폭발적인 빨간색은 안 되더라고요.
약간 우리가 보면 크리스마스 때 느낌의 붉은색.
네, 네.
음.
그래서 같은 색도 같은 그림도 계절에 따라서 신체가 느끼는 느낌을 그림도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감정이 들어가 있는 느낌의 색감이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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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런 색에는 언제부터 관심을 좀 가졌던 거예요?
저는 색에 관심이 가진 동기는 딱 하나였어요. 저의 고해성사와 같은 건데 저희 어머니는 요리 연구가셨는데 봄이 되면 진달래 꽃떡을 꼭 하시는 걸 화보를 찍으시고 했어요. 핑크 진달래가 있는데 꼭 핑크색과 반대되는 코발트 한복 같은 거 입으시고 아, 내가 어머니를 핑크색으로 하나 표현해 보고 싶다라는 것부터 핑크색을 사용하게 된 발단이 그때부터였고요.
음. 음.
핑크색을 공부하면서 핑크색에 맞는 옆에 뭐 어울리는 노란색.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제가 노란색 공부를 했고요.
음.
제가 제일 싫어했던 게 주황색이에요.
음.
애매모호한 명도와 채도.
음. 빨강도 아니고 노랑도 아니고.
그래서 또 주황색을 공부했고요. 주황색의 다른 블루를 공부하게 됐고요. 차츰 한 파트씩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딱 색깔별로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 종합 서-, 선물 세트.
음, 음.
극한 다색의 세계가 있고 제가 그 다색을 공부하면서 꼭 빠지지 않게 한 번씩 했던 게 검정색.
음, 음. 음, 음,
어두움 속에서의 어두움 색을 꼭 공부합니다.
음. 음.
극장에 들어가면 안 보이죠, 처음에.
그렇죠. 네네네.
근데 좀 있다 보면 뭐 빨간색 입은 사람, 노란색 입은 사람, 동공이 색을 다 알려주잖아요.
음, 음,
그래서 검정색에 블루를 타면 블루기가 있는 검정색, 음. 검정색에 흰색을 타면 회색, 어두움 속에서의 어두운 색이 밝음 속에서의 밝음을 공부하는데 최고의 스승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아니 극적인 부분들을 서로 대비시키면서.
네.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공부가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이제 그림이 이루어지는 거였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만의 그런 그 아까 요리 그런 것처럼 소스들을 만들어 놓고 그게 다 이제 만들어진 다음에 선생님만 요리를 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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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많이 모였으니까 그 다음에 해처겠죠.
음, 음, 음,
뭐 그런 식으로 그냥 나만의 계단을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니 지금 얘기만 들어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이 예전보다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작업의 시간을 늘어도 이제 생물학적으로 헤어진 결과물은 조금씩 줄어들고 하니까 그거를 막 과부하시키게 하려고는 하지 않아요. 모든 거를 있는 그대로 지금은 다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적절한 것이 무엇인가를 좀 지혜롭게 푸는 힘은 늘어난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림을 그릴 때는 에너지를 조절해서 써요. 음. 아침에는 제일 중요한 작업, 오후에는 그거를 한번 평가하고 저녁에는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그 다음날 오전에 그린 그림에 필요한 준비를 하는 게 하루의 루틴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선들 나오는 거 전부 다 오전 중에 한 선이에요.
음, 음. 아, 아, 약간 좀 더 그 에너지를 쓰.
에너지를, 예, 분출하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그 저녁에는 충분하게 전략적으로 아. 내일은 요 위에 뭐 몇 센치짜리 핑크색을 긋고.
음. 일반적인 구상 작업 같은 경우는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딱 보이잖아요.
네네.
추상이라는 부분들은 가장 어려운 게 그거잖아요.
어디가 끝이지?
네.
어디까지 이거 선을 그려야 되지?
네.
어, 어느, 어느 정도까지 색감을 완성해야 되지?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감정의 교류.
음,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를 채워야지 하면서 물감 잔뜩 해가 하는데 한 두서 번 딱 했어. 따르릉 전화가 왔어요. 아, 네, 네, 네 했어. 하고 딱 놓고 봤는데 다 안 칠하길 잘한 거야.
음, 음, 음.
여기서 스탑하길 잘한 거야.
음.
아, 그런 우연성도 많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사실은 상당하게 여유롭게 봐야겠네요. 작품 봤을 때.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작품이 제일 힘든 게 완성이에요.
그렇죠.
사실 우리가 완성을 꼭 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그런데 뭐 시장에 나가야 할 그림, 전시에 나가야 할 그림은 예의상 완성에까지는 가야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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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항상 전시장에 갈 때 이런 퍼센테이지를 갑니다.
음, 음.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림 삼십 퍼센트, 내 그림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 삼십 퍼센트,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좋은 거, 나머지 십 퍼센트는 다음을 안내해주는 십 퍼센트. 그래서 백 퍼센트를 제가 준비해 갑니다.
그런 선생님만의 생각들이 그림을 바라보는 관람객들이 훨씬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하나의 그런 것도 될 수 있겠네요.
추상화는 복잡 난해하지 않다. 한번 와보세요 하는 친절성?
음, 음.
<laughs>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 그림이 선이 많고 강할 때도 있고 복잡성을 느끼실 수도 있지만 그 내용을 다 아실 필요는 없고 그냥 한번 둘러보시고 아, 오늘은 진짜 예쁜 핑크색을 만났네 하고 나가신다면 저는 소임을 다 한 거라고 봐요.
그러면 선생님이 작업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 건가요?
네. 네, 저는 도시의 구획을 나누듯이 캔버스에서 구획을 나누는 게 면의 역할을 하고요.
네네네.
색의 역할은 뭐 기쁨과 삶의 희망을 전달하고 그런 감정적인 걸 전달하게 되고요.
감정적인.
선의 역할은 어떤 생명력, 살아있음, 그런 세 가지가 내가 살고 있는 환경 안에서의 요소라고 봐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구조와 구도와 칼라와 공간을 찾아가는 게 제 평면 회화의 목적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선생님의 그 선추상 작업 자체가 보면은 색면에서 그 선이 뛰어노는 느낌들이 더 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음.
선율추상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명칭한 거고요.
음, 음.
그 단어 그대로 뭐 선율 리듬감을 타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화면에서는 모든 선과 색과 면과 이런 관계를 연결해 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추상에서는 색과 선과 면, 점 이런 요소들이 있지만 화면과 화면의 관계성, 캔버스와 캔버스의 관계성을 이어주는 생명력 있는 선들이 결국에는 조화롭기 위해서는 강약도 있고 리듬도 타고 '아 음악에서 나오는 그 선율하고도 어 이게 좀 통하는 면이 있구나.' 해서 선율 추상이라는 이제 그런 단어를 갖게 되었고요.
음, 음, 음.
그게 하는 역할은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를 타면서 생명력 있게 그 공간을 만들어 주잖아요. 그게 또 제가 원했던 것이고.
그렇지. 어떻게 보면 그런 에너지가 결국은 그 관객들한테 또 보여지는 거잖아요.
네네. 예.
음, 또 그런 관계가 또 이 선으로 인해서 다시 또 연결되고.
전달되는 그런 역할을 네. 네네네.
그리고 또 우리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우리 보면은 어렸을 때 바닥에 낙서 막 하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런 느낌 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선생님 작업들이 또 그런 게 어, 더 다가오는 것 같고.
예. 네네.
음.
그런데 사실 우리가 "끄적거린다." 이런 거 옛날부터 자 "아 너 공부하려니까 뭘 끄적거리는 거야."
음.
그런데 사실 끄적거린다는 건 생각이 많다는 거거든요.
어.
무엇인가 결정된 형태를 만들지 못하고 변방을 왔다 갔다 하는 거란 말이죠, 끄적거림은.
음. 네네네. 끄적거리는.
어 근데 우리 예술가들도 사유의 시간은 그냥 나도 모르게 어떤 행동이 끄적거림으로 내 생각은 머리에서 정리하고 있는 거야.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그림에 있는 선들이 내가 뭐 행동을 하고 뭐를 했다지만 끄적거리고 있지만 이 큰 캔버스 공간에서는 다른 이야기를 전하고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어우.
나는 평온한 거 느낌을 전하고 싶어. 나는 격렬한 나의 감정을 이 선으로 부닥치고 싶어. 뭐 이런 것처럼 이 선은 선이되 또 어떻게 넓게 보면 끄적거림이에요.
어.
한 그냥 박승순의 한 작은 인간의 끄적거림?
음, 음.
그냥 나뭇잎 하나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흔들림?
음, 음.
근데 그거는 나는 예민하고 강하게 나는 느낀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저는 이 끄적거리다가 이런 좋은 뜻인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음. 어. 아 끄적거림은 굉장히 여유로운 사유예요.
예. 그러니까 늘 저는 그랬거든요. 너 끄적거리지 마라. 너 왜 이렇게 끄적거리는데 약간은 부정적인 거네요. 너 왜 헛짓거리 하고 있어.
여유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역시 그러니까 이거 다시 봐요.
음 끄적거림.
우리 부모님도 다시 봐야 돼.
어.
네, 어렸을 때 끄적거리는 게 결국은 예술가가 되려는 애였구나.
<laughs> 어. 예 예.
음, 그러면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약간 이렇게 끄적거리면서 좀 생활을 하셨는지.
예. 아니요. 저는 끄적거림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제가 어린 시절에 우리 전쟁 이후에는 폐결핵이 많았어요.
음.
그래서 폐결핵에 걸린 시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뛰어놀지 못하고 이럴 때 크레파스하고 스케치북을 이제 집에 많이 싸 놓고 밖에 나가 놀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뭐 소풍도 못 가 봤고요. 어렸을 때 운동회도 못 가 봤어요.
음.
그 속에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아 얘가 소질이 있다.'
얘를 키우자. 부모님의 교육열로 방학 때 되면 서울에 가요. 그러면 그때 송본수 지금 마가미술관 관장님이 홍익대학교 학생이셨어요. 그래서 저에게 개인 레슨을 여름방학 때 이렇게 해주시면 그거를 모아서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전주 공보관에서 저희 부모님이 개인전을 여신 아주 열성 학부모셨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네, 그래서 사십 점의 작품을 전시했고 아버님하고 굉장히 친하셨던 중고등학교 친구 동창생분이 고 유영국 선생님이셨어요.
와우. 오, 네.
저희 아버님이 작고하실 때까지는 굉장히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식사도 하시고 뭐 또 제 전시회도 모셔다가 이렇게 하시고 했는데 아버지의 그 거에는 전혀 부응하지 못한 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리로 떠났고, 네.
아, 아, 네. 거기 한 몇 년 정도?
제가 십칠 년, 한 십팔 년 있었거든요.
아.
소르본 언어 코스를 마치고 학교에 가서 잘 못 알아듣는 불어로 수업이 진행됐는데 정말 도망가고 싶었죠. 왜냐하면 첫 수업부터 뭐냐면 저는 작업실을 못 가요. 목공소에 집어넣고요. 캔버스를 완성돼서 만들어져야 그 캔버스를 가지고 작업실에 갈 수 있는 게 학교 시스템이었어요.
아, 직접 다 만들어야 되는.
네. 그리고 수업이라는 게 별게 없어요. 너 왜 그림 그려? 너는 왜 하고 싶은데? 너는 한국에서 여기까지 와?
음.
그럼 너는 돈을 벌지 않는데 어떻게 돈을 써? <gasps> 네 나이가 서른 살인데 아버지가 너한테 돈을 준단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다 이야기예요. 그래야 그 이야기가 그림 그릴 소재가 되는 거예요.
음, 작업적으로.
작업적으로. 그러니까 요만한 그림 에이포 용지 검은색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몇 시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다 못 알아듣는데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그래 갑자기 빡! 너는 이거 어떻게 생각해? 질문 들어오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서 거짓말을 막 해요. 나도 껴야 되니까.
음, 음.
선생님은 다 아시지. 아, 그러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음.
그 우리 선생님이 나한테 나중에 얘기하시는 게 그랬어요. 너는 거짓말도 참 잘해. 그런데 따로 도서관에서 공부하잖아, 너는. 그게 너는 발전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내가 너를 평가하는 거다. 그래서 제가 우수한 성적으로 학교를 마치고 미술학교를 졸업하면 지도 교수님들이 졸업 전시 때 각 근처에 있는 화랑들 다 초대해요.
음, 음,
그러면 화상들이 화상 내지는 화랑 주인이 와서 체크해요. 점수를 매겨서 아, 얘는 우리 Gallery 성향이라서 내가 데려다 키워보겠어. 그러면 이, 삼 년 정도 아뜨리에비를 낼 수 있고 재료비를 낼 수 있는 정도의 돈을 무상으로 지급합니다.
음.
그럼 이 작가를 데려다 개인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룹전, 같은 거를 하면서 서포트를 해요. 그렇게 해서 키우는 게 작가와 Gallery의 관계였어요. 저도 졸업 전 때에 파리에 있는 Gallery하고 전속 계약을 하게 되었고 바로 서울에 있는 Gallery 인이라고 거기에 제가 전속 작가로 하면서 파리에서 왔다 갔다 전시도 하면서 Gallery에서 판매가 되고 정기적으로 전시를 하고, 그래서 그 후에 파리 문화성에서 작업실을 제공받아서 작업을 하다가 소나무라는 게 생기면서 그 소나무 작업실도 같이 작업했죠.
음, 음, 음.
한국 작가들이 올림픽 이후에 알려지면서 소나무 작업실 악스날이 한국의 이제 이색적인 아틀리에로 많이 소개됐던 걸로 기억해요.
그치. 거기 원래는 그 군수 그거 예, 상당히 그러니까 한국 유학생들한테는 상당히 그
네네. 탱크를 저장했던 그런 곳이었 예, 아주 적은 실비에 이제 그 관리비만 좀 냈는데 거기가 굉장히 큰 곳이어서 그 칸을 다 나누어서 스물 몇 명의 작가가 거주했고 굉장히 어려움은 컸죠. 근데 제일 힘든 게 겨울 추위예요.
음.
천고가 십오 미터예요.
그러니까 <laughs>
선생님 이 방이 오 미터 오십이거든요. 그럼 천고가 이 세 배니까 비닐하우스처럼 이렇게 천장에 비닐을 덮어서 다 비닐하우스에 있는 거야.
어. 어. 그치, 그치. 그 공간 안에 또 비닐을 쳐가지고.
어, 공간 안에 비닐하우스에 쫙 있어가지고 스키복을 입고 작업을 해요. 싹싹 걸어가면 스키복이 이 발에 싹싹싹싹 소리가 나면 화장실 가는 거야. <laughs> 각 방에서 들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그때 선생님 이제 한참 그 이제 전업 작가로서 어떤 작업을 그럼 하시고 있었어요?
그때도 추상 작업을 했죠.
음.
추상 작업을 했고 제가 화단에 이렇게 더 많이 알려졌던 것 중에 하나는 툴루즈 최고의 collector이신 분이 제 그림을 샀어요. 그래서 이 collector 분이 지역 신문에 내 그림을 또 내주고 동양에서 온 뭐 하얀 공간에 뭐 여백을 가진 작가 박승순, 지역 신문에도 내가 콜렉션한 그림이다 하고, 거기에서 이제 여름에 파티가 열리는데 그 해에 콜렉션한 그림들을 다 걸어놓고 자기 아시는 분들 뭐 부호들을 불러서 파티를 해요. 거기에 제 그림이 걸리면서 화상들도 가고 뭐 이래 가지고 갑자기 제가 어느 정도 젊은 레벨에 이게 된 거예요.
그치, 그치. 응, 응.
그냥 그것도 참 우연인 거죠. 좋은 분을 만나서 또 저가 소개되게 되고.
어떻게 보면 사실은 프랑스에서도 나름 인정받고 그런 계속 작업을 하고 계셨을 텐데 왜 한국에 돌아?
남편이 한국에 들어와야 됐어요. 그래서 남편이 일 년은 먼저 갔고 저는 이제 거기 작업실이면 뭐면 다 사용할 수 있는 보장이 되어 있었는데 남편이 방학 때마다 찾아오는 거예요.
제발 가자.
아.
그래서 아, 그래? 그럼 가야 될 때가 됐나 보다 하고 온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 막상 딱 들어오니까 정신적인 구조가 너무 그쪽화되어 있어서
그렇죠. 이제 젊을 때 이제 한참 거의 한 십육 년?
네.
예, 그 정도 되셨으니까.
칠 년. 낯선 곳에 다시 온 이방인이 된 이방인이었는데 여기 또 나름대로의 주류가 탄탄하게 있어서 주눅도 들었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조금만 이렇게 하면 저거 외국에서 공부하고 왔다고 잘난 척하네 이 말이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나의 의견을 소신껏 낼 수 없었던 나의 잘못도 있었죠.
처음 프랑스 갔을 때는 왜?
응.
이걸 왜 해? 이런 질문들이 나한테 계속 와닿지만 이제 그거에 익숙해지는 상황에서는 반대로 되는 거지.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예, 이게 들어왔을 때 이게 왜 이렇지?
네. 맞아요.
내 거를 못 꺼내는 거지 사실은.
맞아요. 꺼낼 수가 없었어요.
예, 꺼내면 왜 이거 꺼내?
이상해 뭐.
왜 반대로 역으로.
<laughs> 무엇이 중요한가? 나의 진솔함, 나의 진정성, 내가 그림을 그리는 확실한 거, 갤러리와 작가의 관계는 무엇인가 이런 것도 또 조율해 나가면서 작가들도 보고 시장성도 보고.
그런 어떻게 보면 사실은 여러 가지의 그런 굴곡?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게 결국은 작가님의 레이어들이 생긴 거고, 그 레이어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야기가 생겼고, 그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 그리고 또 나도 즐겁고 그 다음에 또 내가 갈 행보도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음. 지금 돌이켜서 보면 상당히 그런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의 작업이 나오려고 그랬나 보다.
음, 음, 음. 네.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선생님은 앞으로 어떤 작가로 좀 남고 싶으세요?
아, 저는 후배한테 부끄럽지 않은 작가.
음.
그것이 남고 싶어요. 왜냐하면 작가는 작가가 되기 위해서 많은 교육의 시간이 필요했고, 그 다음에 자기를 찾아가는 시간이 많이 필요했고, 남에게 알려지는 시간이 또 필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가 만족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렇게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한 작가인데 그 시간을 견디려면 롤 모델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 마음 한구석에 아, 박승순 작가 같이 그러니까 끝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작업을 하시는 작가가 되어도 후회는 하지 않겠다.
음.
이런 이야기가 제가 듣고 싶습니다.
아, 네. 그럼 이거 사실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늘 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선생님이 생각하는 예술이란 어떤 걸까요?
내가 생각하는 예술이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아름다운 사랑을 만드는 게 예술의 종착역이라 생각하고, 답이 없기 때문에 아, 답을 찾아서 헤매이고 또 그거를 누리고 찾아가는 기쁨이라고 생각해요.
아,
우리가 설레임이 없다면 모든 일의 시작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내가 윤 작가님 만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입으로는 걱정을 했지만 내가 가지지 못한 점을 가진 작가님을 만나는데 사실 굉장히 설레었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네.
저도 설렜습니다.
아. <laughs>
사회생활을 못해.
그러니까 작가지.
아.
<laughs> 오늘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선생님의 은유를 느낄 수 있었고 생명력 있는 느낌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선생님의 느낌을 좀 살려가지고 한번 그려봤는데 대략 이렇게.
오! 아, 칼라도 좋고, 아, 진짜 저의 모습이네요.
네네.
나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음. 아, 네네.
어, 너무 비슷하잖아. 이게 약간 제가 이빨이 튀어나와서 삐뚤어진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삐뚤었다는 거구나.
<laughs> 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나의 특징인 거지.
네. 네네.
제가 저를 봐도, 그리고 선생님 코도 너무 복고로 그려주셔서 너무 좋아.
네.
그 이 빨간색이 저 진짜 이 마음에 들어요.
아, 네.
예, 안경에 그 내가 정말 살아있는 인 것 같아서 역시 윤기원 작가는 윤기원 작가구나.
아, 네네. 뭐 이렇게 작품 설명까지.
선생님.
<laughs> 저 맞아 이제 예, 그 네.
<laughs> 네, 사인하시겠습니까?
아, 예, 해야죠. 그리고 아, 네.
아, 아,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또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색에 대한 어떤 그런 우리 기준이 있잖아요. 가치 기준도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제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거를 많이 좀 오늘 배워가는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정말 대단한 추억의 시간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솔직히 작가가 그 뭐 화랑이나 전시회 때 자기 포장된 상태로 이렇게 보여지고 또 그래야만 되는 직업상 있는데, 선생님은 너무 막 그 선한 눈동자와 이 좋은 질문을 해주셔서 제 마음속에 있는 게 자연스럽게 꾸밈 없이 나왔던 게 저도 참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유, 저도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선생님 그 좋은 작업 건강하게 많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많은 수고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멋집니다. 아니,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 네.
네, 칼라도 좋고 뭐.
네.
아.